안녕하세요. 포켓뉴스입니다. 9월 30일 하이클래스팩 등장 이후 현재까지 알려진 주요 이벤트 일정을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는 10월 1일 15시부터 10월 27일 15시까지 랭크 배틀 A4B 시즌이 진행됩니다. 두 번째는 10월 1일부터 변경되는 프리미엄 패스 미션 보상입니다. 릴리에 관련 주변 상품을 얻을 수 있으며 엔테이 EX promo 카드도 얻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프로모 A 시리즈 13탄 라이츄 EX 드롭 이벤트입니다. 10월 6일부터 10월 16일까지 진행되며 라이츄 EX를 포함 총 5장의 promo 카드가 등장합니다. 네 번째는 들여다보기 이벤트입니다. 10월 12일 15시부터 10월 19일 15시까지 진행되며 챌린지 모래시계를 많이 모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는 보너스 위크 미션입니다. 10월 12일 15시부터 10월 19일 15시까지 진행되며 7일 연속 로그인, 배틀 10회 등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면 무려 72개의 팩모래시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겟챌린지 이벤트입니다. 10월 13일부터 10월 23일까지 진행되며 쉐이니와 앱솔 promo 카드를 얻을 수 있으며 박사의 연구 관련 주변 상품도 얻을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미러카드 대량 발생 이벤트입니다. 10월 24일부터 10월 30일까지 진행되며 많은 미러카드가 등장합니다. 마지막으로 1주년을 맞아 10월 25일부터 로그인 미션이 등장합니다. 하이클래스 팩을 얻을 수 있으며 마지막 5일차에는 멋진 EV EX promo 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하이클래스 팩에는 4장이 들어있으므로 겟챌린지의 슬롯에는 카드 4장과 팩모래시계가 등장한다고 하네요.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 고정 댓글을 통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